함께하는 교회는 하나님이 함께하고 우리의 이웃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공동체입니다. 오늘은 송구영신 예배로 드립니다. 변함없이 우리와 함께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새해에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갑시다. 이천이십오 년 말씀 위에 함께 세워진 우리 교회가 이천이십육 년에는 성령으로 함께하는 교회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갑니다. 성령 충만한 은혜가 여러분의 한 해 가운데 머물길 바랍니다. 지난 주일 말씀을 기억하시나요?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는 참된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은 참된 왕이시며 제사장이시고 선지자이신 그리스도, 곧 약속된 메시아이십니다. 그리고 임마누엘로 오셔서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오늘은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는 제목 아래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부터 구 절 말씀을 본문으로 전성제 담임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풍성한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서 구 절 짧은 말씀인데요. 우리 다 함께 말씀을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아멘. 오늘 우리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그 송구영신 예배로 주님께 드립니다. 우리 가장 먼저 우리 이천이십오 년 또 함께 신앙생활하고 또 이 길을 함께 걸어왔던 우리 주의 분들에게 먼저 인사합시다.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서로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한 해 수고 많으셨습니다. 서로 이 시간 있습니다. 예, 정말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으셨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우리가 살아왔습니다.
정말 어, 이천이십오 년이 우리 함께하는 교회는 말씀으로 함께하는 교회로 정말 한 해에 달려왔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에는요, 성령으로 함께하는 교회를 꿈꾸며 우리가 달려가기 원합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참된 부흥을 이천이십육 년에는 꿈꾸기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송구영신 예배에 오늘 하나님께 우리가 주시는 메시지를 제목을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법칙이고요, 영적인 원리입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라는 말은 이 하나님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장 잘 아는 자연의 법칙이고 세상에서 가장 확실하고 변하지 않는 법칙입니다. 뭐든지 심으면 그대로 거두죠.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는 말이나 행동이나 생각이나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의 전반에 심겨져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여러분들 어떤 씨를 심고 뿌리셨습니까? 또 어떤 열매를 거두셨습니까? 만약 사람이요, 어떤 분노의 화를 이렇게 내는 씨를 심었다면 어떤 사람들과의 관계가 많이 깨졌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한테 우리가 거짓의 씨앗을 뿌렸고 심었다면 사람들의 신뢰를 얻지 못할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항상 사람들에게 사랑을 심고 친절을 베풀고 또 긍정의 말과 사랑의 언어들을 표현했다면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아름다운 관계가 열매 맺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을 우리가 앞두고 있으면서 우리는 뭐든지 심으면 거둔다라는 이런 영적 원리를 우리 마음 가운데 가지고 우리가 바른 다짐을 하고 올바른 인생의 방향을 한번 설정하게 되는 귀한 주님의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오늘 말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첫 번째 우리가 성령으로 심는 한 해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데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팔 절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오늘 사도 바울은요, 인생의 두 가지의 씨앗을 심을 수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는 육체를 위한 것이고 또 하나는 성령을 위하여 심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육체를 위하여 심는다는 것은 자신의 이기적인 욕망이나 어떤 물질적인 탐욕이나 어떤 세상적인 쾌락을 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건 자기만을 위해, 자기의 몸을 채우는 것이 육체를 위해 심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 없이 그냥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것을 말합니다. 야곱 아시죠, 여러분? 야곱이 자기의 아버지로부터 장자권, 자기가 둘째임에도 불구하고 장자권을 얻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합니까? 아버지를 속이잖아요.
아버지를 속이고 결국에는 그 장자권을 얻어냅니다. 그리고 나서 에서가 자기 형이 자기를 죽일 것 같으니까 어디로 도망가죠? 자기의 외삼촌 라반에게로 도망갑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어떻죠? 야곱이 거기 가서 자기보다 더 고수를 만나죠. 외삼촌 라반은 더욱더 머리가 뛰어난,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그곳에서 자기 외삼촌한테 또 쏘가요. 그래서 그곳에서 이십 년 동안을 거의 노예처럼 살다가 고생하고 돌아옵니다. 자신이 속이는 열매를 심더니 자신의 외삼촌으로부터 그런 열매를 얻게 됩니다. 그것뿐만 아닙니다. 야곱의 인생에, 야곱의 마지막 인생을 보면 자신이 자식들이 있는데 그 자식 중에 자신이 아끼는 자식이 누구였죠? 요셉이었습니다. 요셉이 있는데 자식들 사이에 요셉을 어떻게 합니까? 애굽으로 팝니다. 그리고 자기의 자식이 애굽에 팔려간지도 모르고 자기 아들들로부터 말하기를 요셉이 죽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셉이 거의 십삼 년 가까이를 방황을 하다가 아버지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는 자기의 자, 가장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십삼 년은 죽었다 생각하고 살았던 거예요. 야곱은 자기 아버지를 속이는 그 하나의 일로 말미암아 자신의 인생 가운데에 그런 열매들을 자기들이 맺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것만 그렇습니까? 사도행전 오 장에도 말씀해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한참 초대교회가 일어나고 그런 일들이 일어날 때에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하나님께 자신의 재산 모든 걸 판 거를 하나님께 드리, 드려, 드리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드려야 되는데 막상 드리려고 하니까 자신의 재산 모든 걸 드리려고 하니까 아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일부를 감춰놓고 하나님 앞에 드렸다고 헌금을 내어놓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이게 전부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전부다라고 이야기를 하자마자 아나니아는 죽고 또 뒤따라온 삽비라도 죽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거짓의 열매를 심는 자에게 죽음이라는 아주 무서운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이죠. 육체를 위하여 또한 세상의 것들을 쫓아가고 심는 자들에 대해서는 그런 그 열매를 맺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는 과연 어떤 열매를 심고 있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열매를 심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점검할 때에 우리가 어떤 열매를 심고 있는지에 대해서 가장 잘 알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여러분, 이건 것 같아요. 이거. 핸드폰. 여러분, 핸드폰 열어서, 열어서 자기가 지금 가장 좋아하고 가장 생각하고 가장 많이 검색하는 거, 이 핸드폰에 다 나오잖아요. 유튜브를 틀어보십시오. 자기 유튜브 가운데 어떤 걸 가장 많이 나와요? 가장 많이 검색이 됩니까? 기록에 보면 어떤 게 다 나오잖아요. 그것에 대해서 연관적인 게 나오지 않습니까?
자기 자신을 가장 잘 증명할 수 있는 것은 자신의 핸드폰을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예요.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이 핸드폰이고 이 휴대폰 사용 시간이 하루에 다섯 시간이 평균 시간이라고 합니다. 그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것이 휴대폰이라면 이 휴대폰 안에 자신의 가장 어, 좋아하는 것, 가장 추구하는 것이 뭔가에 대해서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그것이 자신의 핸드폰 안에 육신의 것, 세상적인 것, 자기 중심적인 것이 가득하고 있다면 여러분 아셔야 되는 것은 그것은 바로 썩어질 것이고 사라질 것이라는 것이죠. 부패한 것이고 멸망할 것이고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이 아무리 화려해 보여도요, 결국 썩어서 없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명예가 또 권력이 재물이 여러분 하나님 나라 갈 때 그걸 들고 갈 수 있습니까? 가져갈 수 없습니다. 이것보다 더 심각한 건 뭐냐면요, 그런 것들을 계속 추구하다 보면 영적으로 죽게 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안에 담겨져야 되고 이 핸드폰을 통해서 아니면 우리 안에 더 추구해야 될 것은 무엇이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것 또 하나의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위하여 심는다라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이고 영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것이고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섬기는 것이고 전도하는 것이고 또 구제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령을 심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 사도행전에 보면 잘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 이 땅에 오시고 제자들과 함께 삼 년 반 동안 신앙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게 된 거예요. 십자가 앞에 잡혀가는 모습을 보자, 보자 제자들이 어떻게 했죠? 다 도망갑니다. 예수님 버리고 다 도망갑니다. 예수님 버리고 다 도망가고 도망가고 자기 집에 가가지고 베드로는 어부니까 이 자, 다시 어부의 자리로 돌아갔을 때에 예수님이 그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제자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모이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모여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기도를 하게 되고 그곳에서 성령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의 삶이 백팔십 도 바뀌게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게 되죠. 그리고 나서 사도행전 초, 초반에 보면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그들의 삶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변화되고 성령의 씨앗을 품고 심게 됩니다. 그렇게 했을 때에 성경에 보면 뭐라고 나왔냐면 베드로가 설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에 삼천 명이 그 순식간에 변화되는 모습을 되고 오천 명이 되고 성경에 보면 수많은 사람들이 변화되는 모습들이 그 성령의 열매들이 맺어진다라는 것들을 성경은 기록하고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성령을 위하여 심었을 때에, 성령을 위하여 따라갔을 때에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영상이나 세상적인 유행을 따라 육적인 것을 우리가 그동안 추구하고 살았다면 이제부터라도 우리는 성경을 보고 성경을 말하고 설교를 듣고 찬양을 부르며 순간순간 기도하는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에요, 인생을 살아오면서 한 번도 성경을 일독 보신 적이 없으시다면 믿음으로 선포하십시오. 내가 이천이십육 년에는 성경을 내가 꼭 한 번은 읽겠다라고 선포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매일 기도하는 삶이 없고 그냥 그때그때 필요할 때마다 급할 때마다 기도하는 삶을 살았다면 내가 적어도 이천이십육 년에는 한 번은 내가 하루에 한 번 이상 기도하겠다 라는 그런 마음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 우리의 입에 유행가가 아직도 흥얼거리고 그것이 좋고 그것을 쫓아 살아가고 있다면 이제는 내 입에는 내가 듣는 것이 찬양이 되고 내 입술로 고백되는 것이 찬양뿐만 아니라 부정의 언어가 아니고 하나님을 선포하는 믿음의 언어들, 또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긍정의 언어들이 내 입술 가운데 가득하기를, 또한 그 성령의 인도함을 받기를 내가 바랍니다라는 그런 믿음의 선포를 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오늘 말씀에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성령으로부터 뭘 거둔다고요? 영생을 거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생이라는 것은 영원한 생명을 어떤 미래적인 의미보다는 이 영생을 얻는다는 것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삶, 삶은 궁극적으로는 우리의 삶이 지금 이 순간부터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 순간부터 우리 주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삶을 이 땅에서부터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 모두가 주님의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그것을 추구하며 살아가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매일 선택을 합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선택을 합니다. 무엇을 합니까? 핸드폰을 봅니다. 무엇을 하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나 뉴스를 봅니까? 바라기는 아침에 우리가 눈을 뜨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셨다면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루를 인도하실 것에 대한 그런 기대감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되고, 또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떻게 하면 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들이 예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킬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고민하고, 또한 내가 그것이 힘이 없다면 하나님 나를 도와주십시오. 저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기 원합니다. 라는 그런 마음들, 그러한 믿음으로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성령의 열매를 맺고 성령의 씨앗을 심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주님의 백성들, 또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오늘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신 영적인 원리는 무엇이냐?
구 절 말씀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선을 행하라. 낙심하지 말라. 포기하지 말라. 그러면 때가 이르면 거둔다. 여러분, 우리는요, 얼마나 많은 선행을 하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부모님을 섬기죠. 자녀를 사랑하죠. 하나님께 예배하죠. 이웃을 사랑하고 또 섬기는 많은 선한 일들을 우리가 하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부심을 느끼십시오. 근데 우리가 잘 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그걸 너무 쉽게 포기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이천이십오 년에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하는 교회라는 당찬 포부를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일 성경을 읽기로 하고 매일 큐티를 하겠습니다. 근데 하다가 보니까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포기를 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큐티방에 보면 끝까지 가는 분이 많지 않아요. 근데 혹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럴 줄 알고 난 시작부터 안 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참 그 사람이 더 어리석어 보이는데요. 하나님을 위해 우리가 선한 일을 했다라면 시작한 건 잘한 겁니다, 여러분. 정말 잘한 겁니다. 잘하신 거고요. 근데 우리가 왜 중간에 포기하고 멈추는 것일까? 우리 안에 그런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거 해도 소용없다. 이거 변화가 없는 것 같다. 이거 나만 손해보는가 아닌가라는 낙심을 하게 되고 그래서 포기를 하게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선을 행할 때에 어떤 선에 대해서 즉각적인 결과가 보이지 않게 되면 우리는 쉽게 낙심하고 포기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집에서도 보십시오. 자녀들을 신앙으로 양육하고 어, 신앙으로 우리가 하는데 애들이 변화가 보이지 않고 우리가 어떤 일을 성실로 섬기고 하는데도 인정을 받지 못하게 되거나 어떤 일에 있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정직하게 행한다고 살아가고 있는데 도리어 내가 손해를 보게 될 경우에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과연 무슨 소용이 있는가? 교회를 봉사하면서 섬기고 선행을 하는데 어 이거 다 해봤는데도 되지가 않아. 그리고 사람들한테 도리어 내가 욕을 먹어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안에서 에이, 포기해야 되겠다. 낙심하고 포기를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오늘 성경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때가 있다는 거예요. 때가. 우리가 왜 낙심하고 왜 포기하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왜 낙심하냐면 내가 정한 때에 그것이 이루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낙심합니다. 농사를 지으면 사실은 농사를 지으면 추수하는 때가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아는데 그것에 대해서 때가 있는데 하나님의 일, 믿음의 일, 선들은 보면 그 때가 우리가 생각하는 때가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왜 성경에 보면 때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때라는 것이죠. 시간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윗 아시죠? 다윗이 사울이 그렇게 핍박하고 죽이려고 쫓아가고 다윗이 광야로 돌면서 도망다닙니다. 그렇게 돌다가 찬스가 한번 생겨요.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찬스가 생깁니다. 그때 다윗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자기를 따르는 무리들이 이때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때 이 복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다윗은 하나님이 세우신 왕, 사울 왕을 내가 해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다윗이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고 참고 인내했을 때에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이스라엘 역대 가장 위대한 왕으로 세우시고 하나님이 그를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기를 이 다윗 왕은 내 마음에 합한 왕이다라고 이야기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시간, 장소, 숫자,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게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이 주신 그 일들의 선한 일들에 대해서 충성하며 그것을 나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이 사람 보면 정말 나쁜 사람이고 이 사람 보면 정말 악한 방법으로 이 일들을 행하는데 이 사람 너무 잘 돼요. 거짓말도 하고 이 내가 볼 땐 이 사람 거짓말한 게 눈앞에 보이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이 너무 사람들하고 관계도 잘 맺는 것 같고 내가 보기엔 이 사람이 분명히 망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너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럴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요. 우리가 하나님 주신 그 선한 일들에 집중하며 하나님이 주신 이 길들을 향하여서 묵묵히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결국에 가서 다윗 왕을 세우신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에 가장 좋은 것으로 열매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 오늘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 삶에, 우리의 시간에, 우리의 모든 장소에, 우리의 모든 환경 가운데 나타나고 또한 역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씨앗이요 땅속에 썩어서 새 생명이 돋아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듯이 우리의 심는 영적인 씨앗들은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계시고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눈물과 우리의 헌신과 우리의 섬김을 주님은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성경 말씀에도 눈물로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그 단을 얻으리라고 약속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한 해의 마무리에 삶에 선한 열매가 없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지금이라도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 작정하고 삶의 모든 영역에 하나님의 선한 씨를 뿌리는, 심는 그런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요, 만홀히 여김을 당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작은 일부터 성령을 위하여 심기를 시작하십시오. 매일 아침 내가 일어나서 십 분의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을 하겠다. 출근길에 나는 기도를 하겠다. 아니면 가족에게 나는 따뜻한 말 한마디라도 오늘 내가 꼭 한마디라도 하겠다. 아니면 내 주위에 매일 만나는 이웃들에게 내가 작은 것이라도 내가 친절 베풀겠다. 이 모든 것이 성령을 위하여 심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 그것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할 때에 우리의 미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에게 선물로 다가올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그 선한 일들을 인내하며 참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때가 이르면 반드시 거두게 하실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내 주위의 이웃을 돌아보십시오. 혹시 낙심해 있거나 포기하거나 쓰러지거나 또한 지쳐 있는 이웃이 보인다면 그들을 찾아가셔서 위로하시고 함께 그들을 손잡고 이 길을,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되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육 년이 그러한 삶으로, 그러한 열매로 가득해서 정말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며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선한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귀한 예물 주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우리의 정성을 드렸고 하나님 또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 잊지 않고 이천이십오 년을 우리가 마무리하고 또한 이천이십육 년을 준비하며 맞이하며 이 말씀을 따라 성령 안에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미리 그 일들을 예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활짝 열어 그 길로, 주님의 길로, 또한 시온의 대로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그 길로 우리를 이끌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의 인도하심을 순종함으로 충성함으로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의 말씀을 듣고 성령으로 씨앗을 심고 또한 그 열매를 믿음으로 기다리며 또한 열매 맺기로 기도하고 또한 소원하는 주의 귀한 백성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